안녕하십니까. 감사스마일입니다. 네, 오늘 아침 방송 하기 전에, 어, 제가 조금, 어, 좋아하는 그 문구를 앞으로는 이야기를 하고 방송을 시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라는 말에는 상대를 존경하는 마음이 담겨 있다. 겸허, 겸허함이 있다. 인생에 대한 커다란 긍정이 있다. 긍정적인 낙관주의가 있다. 강함이 있다. 순수하게 고맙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마음은 건강하다. 그러므로 고맙습니다 라고 말할 때마다 당신의 마음은 빛이 난다. 당신의 몸에도 생명력이 샘솟는다. 라는, 어, 좋은 글로 오늘 아침 방송 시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글귀는, 어, 감사스마일 책상 위에 있습니다. 그래서 아침마다 방송하기 전에, 어, 일단은 이 글을 갖다 한번 보고 시작을 하는데, 음, 감사스마일tv 애청자분들께 오늘 아침에 이 이야기를 먼저 드리고 방송을 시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할 주제는, 어, 뉴스 이스에서 부동산 규제에도 다주택자 일 년 새 삼만 육천 명이 늘었다. 어, 집 없는 가구도 삼십일만이 늘었다라는 오종택 기자님의 기사, 어제 오후에 지금, 어, 기사가 나왔습니다. 일단 기사 내용을 요약하면 통계청에 이천이십 년 주택 소유 통계를 발표를 했는데요. 어, 이제 이백삼십이만 명 정도가 두 채 이상 보유, 역대 최대 규모라고 합니다. 그리고 주택 보유를, 어, 하는 분이 지금 천사백육십구만 칠천 명 정도, 전년 대비 삼십육만 천 명 정도가, 어, 지금 일단 상승했고요. 무주택 가구는, 어, 구백십구만 칠천 명으로 해가지고 전년 대비, 어, 삼십일만 가구가 또 늘었습니다. 무주택 가구도. 희한하네요. 왜 무주택 가구가 늘어났네요. 저도 이제 물론 인구가 늘어나서 그럴 수도 있는 거지만 일단 통계라는 것이 통계에 또 오류도 있기 때문에 무조건 맹신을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참고를 하면 좋을 듯 해서, 어, 기사 내용을 좀 살펴드리면, 일단은 정부의 부동산 세제 개편 등 규제 강화에도 지난해 다주택자가, 어, 삼만 육천 명 늘어났고요. 이게 이천이십 년 통계다 보니까 아마 이천이십일 년에는 조금 더 늘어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있고요. 또 집값 폭등하고 부동산 열풍에 너도 나도 내 집 마련에 뛰어들면서 삼십육만 명 넘게 집을 새로 장만했다. 그러나 반대로 또 집이 없는 무주택 가구도 삼십일만 가구나 증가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십육 일 어제 통계청이 발표한 이천이십 년 주택 소유 통계에 따르면, 어, 지난해 십일월 일일 기준, 그러니까 작년 십일월 일일 기준으로 해서 이 주택 이상을 소유한 사람이 이백삼십이만 명, 전년도 같은 기간 내에 비교해가지고 삼만 육천 명이 증가했고요.
이천십팔 년이라든지 이천십구 년도에 비교하면 증가폭이 줄긴 했습니다. 그러나 보유세와 양도소득세 강화 때문에 다주택자에 대한 정부의 각종 규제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추가로 집을 사들였다라는 이런 내용인데, 조금 더 살펴보면 개인별 다주택 현황이 한 채 소유한 사람이 이제 작년 십일월 일일 기준으로 해서 천이백삼십칠만 칠천 명이고요. 두 채 이상은 보시는 것처럼 백팔십삼만, 뭐 세 채 같은 경우 이십구만 칠천 명, 네 채가 칠만 육천 명, 다섯 채 이상이 십일만 칠천 명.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한 채를 소유하신 분들이 정말 우리나라 국민의 거의 한 오분의 일, 사분의 일 정도, 어, 일단 소유를 하고 있다라는 걸 표로 통계에서 보, 보니까 좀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가구별 주택 소유 현황을 보게 되면 이제 가, 가구 단위로 이제 이야기를 하면 이건 개인별이고요. 이제 가구 단위로 하게 되면 한 채 소유가 팔백오십삼만 구천 명, 두 채 이상이 이백삼십삼만 사천 명. 그다음에 무주택 가구도, 어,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사십삼 퍼센트, 사십삼 점 구 퍼센트 정도가 구백십구만 칠천 명 정도가 아직 무주택 가구가 이렇게 있는 것을 보고, 아, 정말 무주택이신 분들이 정말 많구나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했습니다. 제 방송을 듣고 계시는 분들 중에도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제 방송을 <clears throat> 듣고 계시는 분들 중에서도 본의 아니게 무주택이신 분들이 좀 많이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또 너무 실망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어, 반드시 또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기회는 있기 때문에, 어, 실망은 하지 않고, 어, 앞으로 종잣돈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런, 어, 부동산 관련해 가지고 공부를 좀 하시고 또 제 감사스마일 티비를 꾸준하게 시청하시게 되면, 어, 방법을 갖다가 제가, 어, 뭐 완벽하게는 안 되겠지만 그래도 제시를 해 드릴 수 있다는 이야기를 조심스럽게 드립니다. 일단은 지금 다주택자 비중이 소폭 줄긴 했지만, 어, 주택 소유자가 삼십육만 명 넘게 늘어난 것을 감안하면 의미를 두기 어렵고요. 어, 이 주택자 같은 경우는, 어, 삼 주택자라든지 이렇게 많이 늘었다고 지금 하지만 실제 정부의 이야기, 어, 다주택자 때문에 집값이 상승했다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그건 정말 아니고요. 어, 이제 무주택으로 계셨던 분들이 이제 쉽게 말해가지고 아, 집값이 올라가는 걸 보니까 아, 이제라도 더 늦기 전에 내 집을 마련해야겠다라는 이십, 삼십 대가 어, 작년에도 아시겠지만 영끌을 해가지고 내 집 장만을 많이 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올 하반기에는 지금 이제, 어, 대출 규제, 디에스알 규제로 인해 가지고 지금 좀 약간 좀 주춤한 상태이긴 한데, 지금 보시게 되면 이 통계를 보시게 되면 뭐 지금 이 주택자라든지 삼 주택자가 많아가지고 집값이 상승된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한 채 소유했던 사람들이, 어, 무주택이었던 분들이 좀 늘어났고, 또 반대로 또 이제 정부 말을 믿고 이제, 어, 주택을 팔고 또 전세로 또 가셨던 분들이 또 일부 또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저는, 어, 제가 감히 말씀드리면 이제 각자 도생을 해야 되는 시기가 도래했습니다, 지금. 그래서 각자 도생을 해야 되고 각자가 준비를 하시고 각자가 공부를 하셔야 된다는 말씀을 오늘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여기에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주택 소유 건수를 기준으로 하게 보면 이 주택자라든지 삼 주택자는 증가했지만 사 주택자, 오 주택자 이상 소유자는 감소했다. 이거는 무슨 뜻이냐면 이제 임대사업자를 했던 분들의 임대사업자가 이제 끝이 나고 또 지금은 이제 취득세 때문에 이제 주택을 갖다가 매입을 하기가 쉽, 쉽지 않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더 이상 이제 사 주택이라든지 오 주택을 갖다가 소유를 갖다 할 의미를 못 두는 거죠. 그래서 감소한 건데 <clears throat> 반대로 이 주택자라든지 삼 주택자는 왜 증가했냐면 일시적 이 주택자라든지 이 주택을 갖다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어 좋은 입지에서 이제 삼 주택을 취득을 했는데 보니까 이제 어 주택이 매도가 안 되는 거죠. 그리고 또 실, 실제적으로 이제 갈아타기를 했는데 갈아타기 한 그 기간이 일 년 이내로 이제 일시적 이 주택 비과세를 받아야 되는데 그 기간 안에 또 매도를 못하게 되면 또 세금 때문에 그냥 보유로 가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제가 항상 이야기 드리지만 이 주택 공급을 늘리면 주택 시장은 안정이 됩니다. 그리고 양도세라든지 이런 세금만 지금 현재보다 규제에서 완화로 좀 간다고 하면 이 주택자라든지 삼 주택자가 왜 이걸 주택을 보유하겠습니까? 아, 다 시장에서 주택을 갖다가 매도를 하려고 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아마 제가 판단했을 때는 내년 삼월 대선 끝나고 이런 것들이 많이 논의가 될 것 같다라는 말씀을 오늘 다시 한번 드립니다. 그리고 종부세 강화 등 다주택자에 대한 방침에 집을 네 채 이상 가지고 있던 개인 소유자는 일부 집을 내놓는 것으로 보이지만 이미 집을 보유한 이들의 추가 구매 행보는 막지는 못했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제가 이 신문기사를 갖다가 반박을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이 주택자라든지 삼 주택자는 지금 집을 갖다 매수하지 않습니다. 그 부분에 있어서 어 지금 취득세라든지 보유세, 양도세 이 세 개를 다 지금 강화를 해버렸기 때문에 실제 시장은 지금 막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장을 풀 수 있는 방법은 어 취득세, 보유세, 양도세를 다 다시 전면 개편을 해야 된다는 말씀을 오늘 조심스럽게 드립니다. 물론 제 방송을 갖다가 많은 분들이 보고 공감을 갖다 해주시면 고맙겠지만 아직까지 그렇게 많은 분들이 시청을 하지 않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조금 더 제가 이 부분에 있어서는 다시 한번 강하게 이야기를 드릴 수 있, 드립니다. 일단 또 너도 나도 집을 사는 부동산 강풍 속에서도 전체 이천구십이만 칠천 가구 중에서 자신 명의로 된 집을 가지지 못했다. 즉 다시 말해서 우리나라의 지금 사십삼 점 구 퍼센트는 아직도 무주택자, 무주택자입니다. 어, 이 비중은 매년 증가해가지고 다주택자와 무주택자가 동시에 증가하는 양극화 현상이 심화되고 있는 것으로 해석된다라고 지금 신문기사에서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게 어떻게 보면 어, 벼락부자 벼락거지라는 또 신조어가 나왔던 뭐 작년 뭐 올해도 마찬가지라고 이야기를 드리지만, 다주택자가 앞으로 집을 갖다 사는 게 과연 뭐 지금 이런 이런 지금 어, 취득세라든지 보유세가 이렇게 강화되고 있는 마당에 사진 않을 거고요. 또 무주택자가 지금 집을 사야 되는 시기가 맞긴 맞는데 지금 현재 무주택자는 어떻게 보면 집을 사지 말라고 지금 정부에서 아예 디에스알 규제라든지 어, 주택담보대출을 지금 막고 있기 때문에 이게 양쪽으로 지금 벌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 중간이 지금 없어지고 있는 현상이 지금 도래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그 야당 후보가 지금 뭐 종부세라든지 이런 뭐 일 주택자 제, 조-, 종부세라든지 재산세를 갖다가 통합하겠다는 이런 것도 전면 재검토한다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고요. 또 여러 가지로 또 지금 여당에서는 또, 어, 또 여러, 그러니까 이 부동산, 이런 부, 부동산에 관련된 이런 것들을 다시 한번 또 서민을 위해서 좀 더, 더 긍정적인 방향으로 좀 이야기를 하겠다라고 하는데, 감사스마일의 정치적인 이야기를 하고 싶진 않기 때문에, 그러나 중요한 거는 이번 선거의 가장 큰 핵심 키포인트는 이 부동산이라는 말씀을 조심스럽게 드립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통계가 어제 나왔기 때문에 이런 통계를 보고 이천이십 년 주택 소유 통계를 이걸 보시면, 물론 이천이십일 년에는 이거랑 좀 달라질 수도 있겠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 크게 크게 이렇게 뭐 변동은 없을 것, 없을 것 같다라는 말씀 드리고, 만약에 내년, 음, 내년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이천이십일 년 주택 소유 통계가 발표가 되겠죠. 그러나 제가 오늘, 어, 마지막으로 이야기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어, 무주택자분들께서는 정말, 어, 더 이상 무주택으로 계시는지 마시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요. 또 주택을 갖다가, 어, 어쩔 수 없이 일시적 이 주택이 되었고, 예를 들어서 이 주택, 삼 주택이 되, 되어 있는데 세금 때문에, 어, 매도를 갖다가 할 수 없는 입장이 너무너무 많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계시는 분들은, 어, 내년까지는, 내년 전반기까지 좀 기다리시라는 말씀을 조심스럽게 드립니다. 일단은, 어, 제가, 어, 간단하게, 어, 이야기를 드렸는데 여기서 추가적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고 오늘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티엑스-A 관련해 가지고 제가 어저께도 이제 이야기를 드렸었는데, 지티엑스-A 노선이, 어, 삼성역 삼 년간 분리 운영이 된다는 이야기가 있어서 이것도 한번 이야기를 드려야 될 것 같아서, 감사원에서 지티엑스-A 삼성역 개통하는 게 어떻게 보면 이천이십팔 년에 개통이 될 것 같다. 그리고 삼 년간 분리 운영이 불가피하다. 그리고 국토부 일정 관리가 소홀히 됐다라는 이야기가 있는데요. 특단 대책이 시급하다. 즉 다시 말해서 이게 무슨 이야기냐면, 어, 지티엑스-A 노선이, 어, 예를 들어서 지금 수서에서 동탄까지는 아마 빠르면, 어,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에 지금 개통될 것 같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합니다. 감사원에서. 그렇다고 하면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에 개통될 예정이고요. 지티엑스-A 구간은 운정에서 서울역 구간은 이천이십사 년 유월에 각각 개통이 가능할 듯한데, 어, 삼성역 정거장이 이천이십팔 년에나 지금 개통될 것으로 지금 조사됐습니다. 그 이유는 지하철 이 호선 환승이라든지 뭐 예를 들어서 지티엑스-C 연결이라든지 또 추가적으로 지금 여기 지비씨 영동대로 복합개발 사업 관련해가지고 이런 것들 때문에 지금 원활하게 지금 공사가 진행이, 어, 그러니까 지금도 지금 공사 착공이 되질 않았기 때문에 이거, 이, 이 부분에 있어서 많이 delay가 될 것 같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감사원이 이제 이런 것들을 감사를 하다 보니까 두 개 구간으로 분리 운영을 하고 이제 이렇게 해야 될 것 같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국토부라든지 서울시가 일정 관리에 어떻게 보면 이런 것들을 좀 떠넘기시기로 이렇게 좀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지금이라도 이제 언론에 나, 어, 이런 기사가 나, 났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지금 다시 한번, 어, 실무자들뿐만 아니라 국토부라든지 서울시에서 이 삼성역 정거장을 갖다가 빨리 어, 지금 공사를 갖다 시작을 갖다 하는 방법을 강구하시고, 어, 만약에 어, 예를 들어서 정거장을 갖다가 예를 들어서 못 만들더라도 어, 삼성역 구간을 갖다 무정차로 통과를 갖다가 해야지만 그, 그나마 지금 이 지도를 보신 것처럼 어, 운정에서 동탄도 갈 수가 있고 성남도 갈 수가 있고 용인도 갈 수가 있고 성수, 수서도 갈 수 있는데 이 삼성 구간 때문에 이게 분리 운영을 한다는 거는 제가 생각했을 때 조금 어, 좀 안 맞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은 지금 이야기를 갖다가 어떻게 보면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육일 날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제가 판단했을 때 충분히 논의를 해서 이 감사원의 지적대로 이런 부분을 영동대로 복합개발 사업을 어, 조금 더 빨리 추진을 하는 방법과 계획되어 있는 이런 부분에 있어 가지고 어, 좀 단축될 수 있는 방법을 좀 강구해서 아직 공사를 시작하지 않았던 지티엑스씨라든지 뭐 예를 들어서 지금 위례 신사선 노선이라든지 그리고 어, 지하 오 층 같은 경우에 삼성동탄의 이런 삼성역 정거장을 갖다가 먼저 시공할 경우에 이런 안전대책이라든지 여러 가지로 특단의 대책을 좀 마련해서 준비를 좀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오늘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어, 많은 분들이 이제 지티엑스-A에 대해서 이제 아, 이게 머지 않았구나, 정말 머지 않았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고요. 날벼락까지는 아니고요. 저는 이런 부분이 저도 예상을 했지만 삼성역 구간을 분리 운영보다는 저는 제가 생각했을 때 그냥 삼성역 구간을 갖다가 무정차로 그냥 통과를 하는 방법으로 해가지고 추진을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수서에서 이렇게 환승하는 방법도 있고요. 성남이라든지 용인까지, 동탄까지, 예를 들어서 동탄에서 서울역 오신 분들도 있을 거고 또 운정에서 동탄까지 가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으니까 분리 운영하게 되면 지티엑스-A 취지에 맞지 않습니다. 그래서 삼성역 구간을 무정차로 해서 갈 수 있는 방법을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강구를 하게 되면 뭐 이천이십오 년 좀 힘들더라도 이천이십팔 년은 너무, 너무너무 멉니다. 그래서 앞으로 칠 년, 팔 년 동안 지티엑스-A를 갖다 기다려야 된다는 거는 조금 말이 안 되는 것 같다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그래서 분리 운영보다는 무정차로 해서 삼성역 구간을 갖다가 통과할 수 있는 방법으로 강구를 해 주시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요. 일단은 어 지금 뉴시스에서 이제 부동산 규제 관련해 가지고 이제 다주택자가 좀 많이 늘었다고 지금 했지만 그래도 삼만 육천 명 정도밖에 늘지 않았다. 그렇게까지 이 다주택자가 느는 거는 이주택자가 일시적 이주택, 그러니까 즉 다시 말해 가지고 전에는 일시적 이주택을 기간을 삼 년을 줬는데 지금은 일 년, 또 어떤 경우에는 육 개월 안에 지금 매도를 해야 되는 상황 때문에 해야 되는데 지금 또 주택담보대출이라든지 디에스알이 지금 막혀가지고 실질적으로 지금 거래가 지금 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 때문에 저는 다주택자가 늘어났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반면에 집 없는 가구도 지금 많이 늘어났다라는 이야기를 뭐 좀 드리고요.
또 곧 창릉 삼 기 신도시 뭐 지구단위 지정계획이 십일월 달에 지금 발표될 예정인데 거기에 관련해 가지고 또 기사가 나오거나 발표가 되면 또 이야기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아침 방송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 그리고, 어, 감사스마일 부동산 이야기에는 앞으로도 계속적으로 업로드를 하겠지만 아침 방송은 제가 감사스마일 티비에 아침에 이렇게 부동산 뉴스라든지 또 제가 또 관심 있는 그런 주제를 가지고 앞으로, 어, 평일 아침에, 어, 아침 시간에는 계속 방송을 갖다 이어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어, 부족한 방송인데 많이 사랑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